안녕하세요. 우주성 진도의 우주성입니다. 예, 오늘은 우리 황구 진돌이를 어, 소개하고자 합니다. 예, 강화노랭이 오 대 손입니다. 탄탄한 체형과 압축단, 압축된 어, 체격을 갖고 있고, 어, 이중 모질과 잘 말린 꼬리, 그리고 팔각형 두상을 한 아주 멋진 종견입니다. 팔십 년 노랭이 오 대 손입니다. 적당한 체형과 어, 잘 생긴 얼굴, 그리고 체형까지도 소유하고 있는 멋진 황구입니다. 옛날에는 이런 말린 꼬리가 많았었는데 요즘은 말린 꼬리를 조금 보기 힘들죠. 예, 황구 진돌이 모습입니다. 자, 체형을 위에서 본 모양입니다. 자, 저도 같이 앉았습니다. 멋진 종견이죠. 예, 완전 얼굴이 양옆에 갈기가 내서 둥글죠. 얼굴이 팔각형 두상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팔십 년 강화노랭이 오 대손 황구 진돌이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